대출도 받기 무섭고, 그런데 집은 사고 싶다면 저는 이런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내가 일억이 있다 그러면 일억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 또는 이억 삼억이 있다 그러면 이억 삼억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를 검색해서 그 집을 사놓던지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 하시겠죠. 서울에 그런 곳이 있습니까? 서울만 하더라도 수백 건 이상의 단지들이 꼭 대출을 안 받더라도 임차 임대 전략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오늘은 돈은 없지만 집은 사고 싶다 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집 마련. 사실 내 집 마련이 쉬운 건 아니죠. 특히 서울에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시는데 서울의 집값은 매우 비쌉니다. 사실 소득 대비로 생각하면은 꿈같은 이야기죠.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집이 불처럼 오르는 걸 보면서 집이 비싼 건 맞는데 이러다가 내가 뒤처지는 것은 아닌가, 영원히 집을 못 사는 건 아닌가, 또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에 빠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보통 이제 내 집 마련을 할 때 대출을 끌어서 사시게 되는데, 사실 대출을 하게 되면은 이자가 부담이 안 되는 건 아니죠. 네. 변동금리인 경우에는 금리에 따라서 이자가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면서 불안하죠. 대출을 받았는데 금리가 올라버린다. 그러면 이게 마음고생이 참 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집은 사고 싶은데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는 게 괜찮냐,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망고쌤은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실 거면 고정금리를 이용하는 게 어떻겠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 대출을 받아서 열심히 이자를 내고 있는데 가격이 오르기는커녕 조금 조금씩 내린다면 대출은 상당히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대출보다 더 큰 문제는 바로 이거죠. 지금 집을 사야 하는 것인가, 이런 문제인 거죠. 사실 이게 근본적인 문제인데요. 자, 그러면 지금 집을 사는 게 맞는가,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아직도 유튜브를 보면은 하락론이 지배하고 있죠. 조회수만 봐도 하락론을 주장하시는 분의 조회수가 훨씬 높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그렇게 하락을 주장했죠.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하락을 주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부터 반등하기 시작해갖고 저점 대비로 보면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반등한 곳도 많고 전고점, 신고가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 하락론이라는 게 지금 맞는 것인가? 하락이라는 답을 정해놓고 주변 데이터들을 맞춰가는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을 해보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거의 일 년 사 개월 동안 하락한다고 주장을 했지만 실제로 가격은 올랐거든요. 물론 우리 집이 안 올랐다, 우리 동네는 안 올랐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미 A급지, B급지 순서대로 오르고 있다는 것을 제 영상을 보셨다면 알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집은 사야 되는 것인가, 집을 안 사는 게 맞는가, 이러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아파트는 망고쌤.
자, 저는 수많은 하락의 근거들이 있지만 아파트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는 금리와 수급인데요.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급격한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집값이 떨어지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대출 이자가 부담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금리가 급격히 오르면서 전세 가격이 급락했습니다. 왜? 전세 대출을 많이 받으시는데 똑같은 전셋집에 이자를 이백을 내고 들어가 있는데 전세 대출 금리가 두 배로 오르니까 이백이 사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입자 입장에서는 사백을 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세 가격을 반으로 깎아주던지 아니면 더 싼 곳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더 싼 월세로 가든지 이런 방법을 택하게 되니까 전세 가격이 급락하게 되고, 전세 가격이 급락하니까 보증금을 돌려주기 위해서 집을 내놓게 되면서 가격 하락폭이 커졌었습니다. 이게 지난 장의 하락을 설명하는 금리의 메커니즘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계속 다른 중요하지 않은 변수들을 가지고 호도해서 시장을 설명하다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는 가격이 하락한다고 계속 지속적으로 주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실거래 기준으로 또는 한국감정원 기준으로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그러면 금리가 집을 사야 할 시기는 맞는가 라고 먼저 질문을 해야죠. 금리하고 수급인데 금리가 지금 집을 살 환경인가, 수급이 지금 집을 살 환경인가, 이 두 개를 따져봐야 되는 거잖아요. 금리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십일월 이후에 계속 하락해서 여기 실제로 보시면 대출금리인데요. 대출금리도 십일월 기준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궁금해하는 기준금리가 내려갈 것이냐 올라갈 것이냐 이런 이야기인데요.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금리가 안 내려가는 것은 사실이죠. 물가가 sticky하다, 끈적끈적해서 잘 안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자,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금리가 언제 떨어질지는 누구도 정확히 말할 수 없습니다. 파월이라고 정확히 그 시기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이 금리가 그러면 앞으로 떨어질까요? 오를까요? 물론 최근에는 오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는 금리가 계속 오를 확률이 높겠습니까? 내릴 확률이 높겠습니까? 저는 금리가 천천히 내리더라도 결국에는 내리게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경제성장률 대비 높은 기준금리는 오래 유지하기가 힘들거든요. 대출금리라든지 은행금리는 기준금리를 미리 예상해서 선행해서 움직이는데요. 지금 십일월 기준으로 이미 대출금리라든지 은행채금리들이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이것은 시장에서 기준금리가 내려올 거라는 것을 암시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금리의 급격한 하락도 없겠지만 상승으로 가기는 힘들다. 그렇게 보면 지금 금리가 유지가 되면서 앞으로 금리가 급등할 이유는 별로 없을 것 같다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금리는 올라갈 일도 없지만 빨리 내려갈 일도 없다. 하지만 천천히 내려갈 것이다. 그렇다면 금리는 앞으로 우호적으로 바뀔 것이니까 집값이 급락하거나 급등할 이유는 없다. 대신 천천히 내려갈 것이니까 강보합을 유지할 것이다 라는 결론이죠. 그러면 금리 측면에서 볼 때는 집을 파는 것보다는 가지고 계신 분들은 홀딩하시고 또는 상급지로 이동하시는 게 더 현명하고, 집이 없으신데 지금 내 집 마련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집을 사시는 건 어떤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요즘에 중요한 게 또 있죠. 바로 수급인데요. 이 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빨간색은 입주 물량이 많은 것이고 파란색은 입주 물량이 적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파란색이 지날수록 입주 물량이 더 적은 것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시도별로 입주 물량을 보시면 작년, 올해는 빨간색이 더 많은 것 같지만 내년부터는 입주 물량이 줄어들어서 파란색이 더 많아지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우리나라의 거의 모든 지역이 공급 부족에 시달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수급은 어느 쪽을 가리키고 있나요? 상방인가요? 하방인가요? 일부에서는 수급이 꼬여 있어도 가격이 안 오를 수 있다, 이런 주장까지 하는데요. 예, 일시적으로는 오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매를 하지 않으면 공급이 부족한 상태에서 전세나 월세에 거주하게 되고 전세나 월세 가격이 오르면 결국에는 매매 가격을 밀어 올리는 그런 원리로 인해서 집값이 오르게 돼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금리의 측면이나 수급의 측면으로 볼 때 집값은 많이 떨어지기보다는 조금씩 오를 확률이 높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집을 사셔야 되는 분들은 사셔도 큰 무리는 없겠다. 다만 상급지, 가능하면 자기 능력 범위 내에서 더 살기 좋은 곳에 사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리고 장기적으로 당장은 일억, 이억 오르지 않더라도 장기적으로 거주하면서 집값이 서서히 상승하기를 기다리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나는 대출이 무섭다. 대출금리가 오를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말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대출을 통하지 않더라도 집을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일 주택이나 전세를 거주하시는 그 경우에는 전세금을 가지고 레버리지를 이용할 수도 있는 거고, 기존의 집을 팔고 새로운 집을 살 수도 있는 것이니까요. 꼭 대출을 받지 않더라도 또는 대출을 조금만 받더라도 이사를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집이 없는 경우에 대출도 받기 무섭고 그런데 집은 사고 싶다면 저는 이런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임차 임대 전략. 이 용어는 제가 말씀드린 용어인데요. 본인은 임차에 거주하면서 내 집을 임대하는 전략. 쉽게 얘기해서 나는 월세나 전세로 살면서 내 집을 전세나 월세를 주는 전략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대출은 물론 안 받아도 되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월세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사 년 동안은 오 퍼센트 이상 오르지 않고 거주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월세는 아무리 올라봐야 이 년 뒤에 오 퍼센트 정도 오르니까 충분히 우리가 계획해서 사 년 동안 임대로 거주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나는 월세로 살면서 다른 집을 지금 있는 현금으로 전세를 주면 어떤가, 이런 이야기인 거죠. 물론 다주택자가 무분별하게 갭투자를 하는 것은 나쁜 일이지만 내가 지금 집을 사고 싶은데 대출은 받기 싫다면 임차 임대 전략이 아주 유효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도 이런 사람들이 많을까요? 의외로 많습니다. 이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기사인데요. 갭 투자자 육십오 퍼센트가 무주택자였다. 영끌 삼십 대는 몸테크도 불사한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 기사입니다. 실제로 무주택자 중에 전세로 집을 사놓고 자기는 월세를 거주한다든가 부모님 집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집이 오르니까 앞으로 오를 것 같으니까 당장은 못 사지만 대출은 싫고 그래서 전세를 끼고 사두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자기가 지금 현재 가용할 수 있는 자금을 기준으로 일억이다, 이억이다, 삼억이다, 사억이다에 맞춰가지고 살 수 있는 아파트를 검색한 다음에 마음에 드는 곳을 선택하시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아파트를 자기가 가용할 수 있는 자금 범위 내에서 내가 일억이 있다 그러면 일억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 또는 이억 삼억이 있다 그러면 이억 삼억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를 검색해서 그 집을 사놓던지 하면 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아무리 돈이 조금 들어간다 하더라도 지금 기준으로 수도권 외곽에 작은 갭으로 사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가능하면 이, 삼억 정도로 서울에 교통 좋은 곳에 사두는 것이 어떨까. 꼭 서른네 평이 아니더라도 스물네 평이라도 괜찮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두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 하시겠죠. 서울에 그런 곳이 있습니까? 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기준으로 전국의 아파트 케이비 시세나 매물 기준으로 특정 갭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가 있는지 조사해 보기 위해서 화면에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이 자료는 서울의 매물 기준으로 삼억 이하로 살 수 있는 아파트를 한번 뽑아본 겁니다. 서울만 하더라도 수백 건 이상의 단지들이 삼억으로 또는 이억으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검색을 한 다음에 이렇게 서울에 이억이나 삼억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가 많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꼭 대출을 안 받더라도 임차 임대 전략을 통해서 내 집 마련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현명하시니까 좋은 판단하실 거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